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예, 상대 top 렉사이 나왔고요. 저는 개쓰레기 농사 나섰습니다. 자, 렉사이 같이 이제 중간중간 계속 체력 회복하는 애들 상대로는 장판을 써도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에 예, 스탠다드 오리지널 농사 나서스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혼은 심판대에 오를 것이다.
했습니다.
자, 타워 한 대 너무 좋고요. 이러면은 6 찍고 한번 싸워볼까요? 6 언제 됐냐 이거? 살짝 빠져주면서 그렇지.
심판의 시간.
아우, 근데 렉사이 체력이 너무 잘 찬다 이거. 조금 전에 피가 없었는데 피가 다 찼네 이거. 개사기 챔프네요. 자, 하지만 궁 들어온 나서스다 이 자식아. 대가리 딱 달라붙어 주면서 대가리 까비.
딱 드리어.
더럽게 단단하고 징그러운 자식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피 차는 거 봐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챔프 이상하잖아. 땅굴 개사기. 아, 잠깐만요. 살짝 빠져주면서.
난
야, 이거 죽는 거 진짜 말 안 된다 이거. 이거 죽는 거는 말 안 됩니다. 와, 이거 렉사이 이거 개사기 챔프네요 진짜. 이거 왜 롤드컵에 쳐 기어 나왔는지 이해가 가네 이거. 야, 집에도 안 가고 타워골도 뜯고 양심 없고 개사기 챔프.
늘
마나도 없고. 근데 진짜 좀 신기하지 않습니까? 왜 마나가 없는 노코스트 애들은 저렇게 자동 체력 회복 기능까지 들고 있는지 진짜 이해를 못하겠네요. 뭔가 이 마나가 없이 라인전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면 뭔가 페널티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보인단 말이죠.
망령도 없.
예, 뭐 나르, 아트록스, 가렌 뭐 이런 노코스트 나부랭이들은 항상 성능도 좋아 이상. 마나 있는 놈들만 등신이라니까요. 자, 라이어사 너희들의 잘못을 인정하고 이참에 모든 챔프를 다 노코스트로 바꿔.
영웅, 너 같은 미래를 위한 것이 아니다.
나서스도 노코스트로 바꿔줘.
자, 이 렉사이가 지금 정글 백업 간 것 같은데. 야, 이거 나 못 가준다 이거. 한 번만 조심해줘라 잭스 형님. 그래, 차라리 유충에서 싸우자. 그냥 싸우자. 싸우자 이 새끼야. 아우, 야비한 자식.
적을 처치했습니다.
벽을 그냥 시도 때도 없이 넘어다니네. 자, 그래도 잭스 형님이 잘 사려줬기 때문에, 한번 잘 사려줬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딱 합류를 하면서 힘을 실어줄 수가 있죠. 네, 사람이 하는 말을 이제 좀 들어줘야 서로 상호 간의 소통이 돼야 게임을 진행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나서스 라인에서 유충 가져가는 거, 이거 상당히 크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등신 라인에서 이득 보기 쉽지 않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자, 좋습니다.
적 더블 킬.
렉사이 템을 사왔으니까 조심해야 되겠죠. 아, 나 이거 또 템 사왔다고 이거 의학을 지르네, 의학을 질러. 자, 빠르게 밀고 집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어우, 또 어디서 기어나왔어 이거. 살짝 빠져주면서. 아니, 이게 렉사이는 한 방에 조질 거 아니면 아예 그냥 싸움을 안 걸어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체력 회복이 너무 잘 돼가지고 유지력 싸움 가면은 이게 마나 때문에, 물론 저도 이제 체력 회복은 좋은데 마나가 있다 보니까 이게 답이 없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잠깐만요. 큰일 날 뻔.
생명은 순환의 일부.
자, 최대한 앞에서 버티면서.
이 생은 여기가 끝이야.
자, 최대한 몸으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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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렇지. 쫄아가지고 빠지는 모습. 점멸로 빤스러 쳐주면서 타워 세대 너무 좋고 대가리. 그렇지. 이걸 기어들어와. 이런 어리석은 자식. 어때요? 정말 쉽죠. 자, 나서스가 등신이지만 우리 타워는 등신이 아닙니다.
외장을 통해 미래를 보는
타워의 딜을 무시하지 마라 이 자식아. 자, 렉사이의 똥볼로 바로 그냥 거의 자살골 들어가 주면서 저는 이제 반사이득 게이득 개꿀 빨아주면서.
가혹한 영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한 대만 때려, 한 대만. 나는 미니언 때리는데 너는 나를 두 대, 세 대를 때리면은 이게 딜교환이 안 되잖아. 자, 최대한 못 들어오게 몸으로 프리징 해주면서.
하나
아, 잠깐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음의
자, 최대한 못 들어오게. 미니언이 타워에 못 들어오게 살짝 빠져주면서
파괴했습니다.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궁으로 버텨주면서 장판 깔아주면서. 그렇지! 우솔이 형님 너무 좋고. 아, 천상용의 드라이빙하는 자태가 너무 아름답고. 아, 까비. 야, 아우솔 형님, 야, 백업이 야무지네요, 야무져. 우리 정글은 아무 관심도 없는데, 우리 미드 형님이 아주 적절한 백업 너무 좋았고. 야, 이거 우솔이 형 믿고 가면 되겠는데, 이번 판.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정글은 되도 않는 카정 치다가 우리 미드까지 죽을 위기에 처했고.
적 더블 킬.
잣됐고. 자, 템 대충 사서 빨리 갑시다. 자, 바로 텔 찍어주면서 빨리 싸워봐라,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죽었네?
시험하려 들지 마시.
아, 또 이거 뒷북텔 됐네, 이거. 아, 그만 때려라, 이 자식아. 다가갈 수가 없네, 이거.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인내해야 돼, 인내.
슈리만은 열망을
뭐야, 뽀삐 형님. <laughs> 덧밟았나? 아, 얘들아, 빨리 미드 좀 막으러 와라. 나 등신이라, 이거 캐틀 상대로 이거 어렵단 말이야, 이거. 사거리가 너무 등신이야. 하루 종일 쳐맞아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뽀삐 형님. 컨비네이션 좋았고. 자, 들어가자. 그렇지, 앞에 형님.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속박 뭐야, 너무 좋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슬로우 걸어주면서 잡았죠? 대가리 얄미운 계집애. 바로 대가리 쪼개주면서 타워 철거. 야, 이거 미니언 없어서 못 부순다, 이거.
심판의 시간이다.
자, 642대 쳐맞고 반격으로 한 대 딱 때려서 잡아버리는 유효 득점이 말이 안 된다. 아주 속이 다 시원하네요, 그냥.
불의 심판을 받아 마땅한 영혼들이여.
드래곤 좋고요. 자, 쇠약 5레벨. 자, 이제부터 진짜 쇠약 개지옥입니다, 이거. 이제 아장아장을 벗어날 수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미드 애들 조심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교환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3대2 교환 나쁘지 않아.
트리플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3대2 교환 나쁘지 않아.
더블 킬.
자, 렉사이 니가 지금 backdoor를 하냐 지금? 국토교통부 장관이랑 한번 뭐 backdoor 경쟁 해보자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시원시원하죠 그냥. 야, 오랜만에 농사 나서스 하니까 그냥 타워 데미지가 그냥 시원시원하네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같은
철거 속도가 말이 안 됩니다. 그렇지, 니가 빼야지. 자, 나서스랑 철거 배짱 싸움 하는 거 이거는 말이 안 되거든요. 예, 무조건 렉사이가 막으러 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 자, 누누가 저한테 살짝 기어오는 것 같은데요. 자, 살짝 한번 낚아볼까? 살짝 빠져주면서 얘들아 살려줘 얘들아. 자, 제대로 낚았거든요. 그렇지, 뽀삐 형님. 좌측 담장 너무 좋고 살짝 빠져주지는 못하면서 그래 제대로 낚았고. 자, 다 잡기만 하면 됩니다 형님들. 그렇지, 아펠리오스 등장 너무 좋고. 자, 이러면 이긴 것 같은데요. 그렇지, 잭스 형님 아펠 보호하는 거 너무 좋고. 자, 일단 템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거 먼저 갑시다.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아, 캐틀 데미지가 말이 안 되네요.
적 트리플 킬.
란두인 무조건 가야 되겠네.
제압되었습니다.
와, 캐틀. <laughs> 와, 한 방 한 방에 그냥 정신 나갈 것 같네.
명도 없.
자, 태각 봐주면서 아직은 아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건 아직은 아니죠. 참아야 돼.
더블 킬.
자, 아타칸 가자. 아타칸. 아타칸 바로 텔 찍어주면서. 아, 이게 장판 나섰으면은 한 라인 더 밀고 와도 되는데, 예, 농사 나섰으면 쓰레기라. 예, 바로 붙어줍시다. 자, 공짜 아타칸 너무 좋고. 아, 대포 먹고 싶다.
학살 중에
야, 누누 형님 대놓고 궁 쓰는 거 너무 좋고요. 너무 사랑스럽고. 지뢰 개같이 밟아주면서 렉사이 어서오고. 공중부양 너무 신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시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타칸 잡을 때 궁 쓰지 말걸.
파괴했습니다.
자, 최대한 시간 끌어주면서 요리조리 뒤져주면서, 자, 미드 게이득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펠리오스 성장 땡겨주면서 미드 억제기 나이스. 나쁘지 않아.
자, 이제 이 시간쯤 되면은 우솔이 형이 너무 무섭죠. 상대 입장에서는. 자, 타워부터 부셔. 타워. 얘들아, 타워. 타워. 그렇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쭉쭉 들어가 주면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돌아, 돌아. 자, 크게 크게 돌아. 크게 크게. 돌려 깎으면 그만이야, 이제. 자, 크게 크게 돌아. 캐틀 너무 무섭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슬로우 걸면 네가 뭘 할 수 있지? 난 뭘 할 수 있지? 아무것도 못해. 다 뗀 것 같은데요.
적을
와, 아펠 형님 뭔데 이거? 아니, 잭스 형님. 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펠 형님, 그렇지. 최후의 넥서스는 원딜이다. 잠깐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 자식들 생각보다 저항이 거세네.
더블 킬.
아, 제가 빨려가지고 너무 허무하게 죽었네. 궁 들어올 때까지 버텼어야 되는데. 자, 니네 정글이 내 정글. 아, 잠깐만요. 자, 렉사이부터. 렉사이부터 대가리. 아, 이 자식. 아니, 바드가 왜 이렇게 궁을 잘 쓰냐, 이거. 자, 누누 조져, 누누 조져, 눈사람. 대가리, 그렇지. 바로 쪼개주면서.
저들의 죽음을
자, 깔끔하게 바로 갑시다. 야, 렉사이 형님, 뭐야, 이거? <laughs> 뭐야? 갔다가 다시 오는데요, 이 아저씨.
고난의
상당히 재밌어 보인다. 대가리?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와, 잭스 형님 이동 중에도 그냥 한 5대는 때린 것 같은데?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잭스 진짜 개사기 챔프네요. 아니, 땅굴 타고 이동하고 있는데 지 때리고 싶은 만큼 다 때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서스 한 대도 못 때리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